느비예트를 뽑을까 카즈하를 뽑을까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자, 느비예트라는 캐릭터는요, 원신에서 메인 딜러 포지션을 맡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느비예트라는 캐릭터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 현재 통계적으로 봤을 때, 성능적으로 봤을 때, 간단하게 봤을 때 추천을 드리냐, 첫 번째, 내가 원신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뉴비분들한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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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되는 픽입니다. 향간에 그런 소문도 있어요. 느비예트는 너무 성능이 좋아서 얘로 시작할 경우 게임의 재미가 떨어진다 라고 하기 때문에 추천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냉정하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원신이라는 게임은 모든 캐릭터가 같은 가격을 하고 있어요. 얘도 30만원, 얘도 30만원, 얘도 30만원, 얘도 30만원이에요. 그죠? 캐릭터 하나를 뽑을 때 30만원이니까. 근데 그 같은 가격을 냈을 때 가장 성능을 좋은 캐릭터를 고르는 것이 사실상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가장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구입한다 했을 때 아이폰이 있고 갤럭시가 있고 뭐 신킹이 만든 신킹폰이 있어. 그럼 뭐 고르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 뭐 갤럭시도 고를 수 있고 아이폰도 고를 수 있잖아요. 누가 신킹폰을 아이폰이나 갤럭시랑 똑같은 가격 주고 사? 안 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같은 30만원이라는 가격을 한다 했을 때 느비예트라는 캐릭터가 가치가 높다. 근데 그 가치가 높다라는 게 같은 30만원을 할 때 거의 뭐 가성비가 최상위권 캐릭터다. 고인물 분들은 얘를 추천 안 한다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사실 얘를 제일 추천해요. 게임이 재미없어질 수도 있는 점이라는 게 이제 단점으로 뽑자면은 저는 반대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원신의 정을 들이고 싶고 원신의 애정캐가 있어. 근데 그 애정캐를 키우기 위한 과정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고인물 분들이야 어차피 캐릭터가 많고 필드 탐사, 뭐 주간 보스, 뭐 필드 비경 같은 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뉴비분들은 하나하나 도는데 상당히 좀 많은 고통이 따른단 말이죠. 비경 하나 도는데 1분 정도 걸리고 보스 하나 잡는데 너무 어렵고 원소 반응도 까다롭고 게임의 정을 들일래야 들일 수 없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비아라는 캐릭터가 뉴비들한테 많이 추천이 되었던 것처럼 느비예트는 사실 뉴비들한테 있어서 가장 추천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느비예트를 정리를 하자면 내가 딸깍이 좋고 원신을 좀 더 편하게 하고 싶고 메인 딜러 캐릭터가 없는 경우에는 강력하게 추천된다. 그게 가장 커요. 그럼 반대로 느비예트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안 드리냐, 내가 메인 딜러 캐릭터가 많은 경우는 사실상 느비예트를 뽑는다고 해서 좋은 건 맞는데 굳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쓸 메인 딜러 캐릭터가 많은데 굳이 느비예트까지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메인 딜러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느비예트의 가치를 느끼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어요. 오히려 메인 딜러가 많은 상태에서 느비예트까지 뽑으면은 원신이 너무 쉬워지고 단순해져서 더 재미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카즈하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신의 카즈하는 어떤 캐릭터인가? 카즈하를 뽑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카즈하라는 캐릭터는 포지션이 어디로 출시했냐? 서포터로 출시를 한 캐릭터입니다. 느비예트를 뽑을까?
카즈하를 뽑을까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이 두 캐릭터의 포지션을 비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느비예트라는 캐릭터는 메인 딜러입니다. 무슨 뜻이냐? 파티 앞에 서서 on-field dealing을 하는 캐릭터가 메인 딜러 속성의 캐릭터들인데, 카즈하는 서포터 포지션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카즈하가 주도적으로 무엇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파티에 들어가서 고유의 역할을 수행하는 게 바로 서포터 캐릭터들의 포지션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카즈하와 느비예트를 비교한다는 것이 있어서 사실 어불성설이긴 합니다. 뭐 막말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와 같은 그런 거기 때문에 누가 더 좋다라고는 사실상 비교는 할 수 없지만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카즈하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는 맨땅 계정에 카즈하가 들어갔다고 버라이어티하게 무엇인가가 바뀌지가 않습니다. 왜? 카즈하는 원마를 어느 정도 챙기고 바람 4셋을 착용하고 원충을 챙긴 후 카즈하가 원소 폭발을 펼쳤을 때 원소 내성각과 원소 피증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서야 카즈하가 좋구나라는 걸 체감하는 캐릭터예요. 즉 앞에 아무도 없으면은 사실상 그 효과를 제대로 받기란 어렵단 뜻이죠. 갑자기 그런 얘기는 왜 하냐? 네가 내려 깎으려고 하는 거냐? 아닙니다. 뉴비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그겁니다. 사실상 카즈하는 복각을 3번을 한 캐릭터예요. 그죠? 이미 옛날부터 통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다 좋다 개 좋다라는 걸 다 알고 있는 상태란 말이죠. 카즈하는. 안 뽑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안 뽑는 것은 사실상 자기가 고유의 파티가 있어서 안 뽑는 걸 제외하고는 카즈하가 별로라서 안 뽑은 사람은 없어요. 보통 이제 카즈하를 뽑을까요? 느비예트를 뽑을까요? 질문을 주시는 분들은 뉴비분들이세요. 그죠? 원신을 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혹은 캐릭터가 좀 부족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즈하를 뽑으셨을 때 내가 어떤 파티에 쓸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느비예트와 카즈하를 둘을 딱 비교를 할 때 느비예트는 느비예트로 시작을 해서 파티를 짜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느비예트를 먼저 세워두고 느비예트에 필요한 캐릭터를 딱딱딱 하면 되는 캐릭터가 이제 메인 딜러인 느비예트예요. 그죠? 근데 카즈하라는 캐릭터는 어떤 메인 딜러 캐릭터가 들어가고 그에 어울리는 캐릭터가 카즈하일 뿐이에요. 만약에 내가 사용할 조합, 내가 쓰고 싶은 파티에 카즈하가 없다면 극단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카즈하를 안 뽑으셔도 되는 경우가 생겨요. 하지만 카즈하라는 캐릭터는 그렇게 단순하게 포장될 캐릭터가 아니에요. 원소 스킬의 원소 폭발의 메커니즘, 이제 특성의 메커니즘을 봤을 때 카즈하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supporting 능력은 원신에서 그 어떠한 캐릭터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느비예트는 오히려 그렇게 포장이 될 수 있어요. 메인 딜러니까 안 뽑아도 돼요. 느비예트도 똑같아요. 메인 딜러니까 내가 다른 캐릭터 쓸 거면 안 뽑아도 상관없어. 근데 카즈하는 카즈하만의 고유의 스킬 효과가 있고 특성이 있기 때문에 없으면은 사실상 그 파티가 안 굴러가요. 이게 진짜 큰 게 무엇이냐면은 느비예트는 얘가 없으면 다른 애를 쓰면 돼. 카즈하는 얘가 없다고 다른 애를 쓸 수가 없어요. 맞아요. 무슨 뜻이냐? 카즈하가 별로라는 뜻이 아니라 이 캐릭터는 필요로 하는 파티가 있고 필요로 하지 않는 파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잘 따져 보셔야 됩니다.